안녕하세요. 오늘은 보미와 함께 기억력이 좋아지는 옷 입히기 게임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손주가 입고 싶어하는 옷을 옷장에서 꺼내서 손주에게 입히는 게임입니다. 자, 보미와 함께 기억력이 좋아지는 옷 입히기 게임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옷 입히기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밑에 보시면 일 단계에서 십 단계까지 레벨을 맞춰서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는 제일 간단한 일 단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옷 입히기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바로 시작하시려면 건너뛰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캐릭터를 선택하는 화면입니다. 옷을 입혀줄 캐릭터를 선택해주세요.
여자아이, 남자아이 자기가 선택하고 싶은 캐릭터를 눌러주시면 돼요.
아이가 입고 싶어하는 옷을 잘 듣고 기억한 후 옷장 문이 닫혔다가 열리면 옷을 끌어서 입혀줄 수 있어요. 꽃무늬 초록색 티셔츠를 입혀볼까요?
자, 꽃무늬 초록색 티셔츠를 꾹 눌러서 아이의 몸에 맞게 끝까지 와서 놓아주세요.
잘했어요. 그럼 이번에는 보라색 바지를 입혀볼까요?
보라색 바지를 끝까지 당겨서 입혀주세요.
잘하셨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물방울 무늬 노란색 신발을 신겨주세요.
노란색 물방울이 있는 신발을 끌어서 신겨주세요.
완벽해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옷 입히기 캐릭터를 선택할 거예요. 남자아이와 여자아이 중 한 명을 선택해주세요.
자, 저는 아까 남자아이를 했으니까 이번에는 여자아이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누를게요.
저는 오늘 무늬 없는 빨간색 티셔츠, 무늬 없는 노란색 바지를 입고 싶어요.
문이 닫히고 열리면 빨강색과 노란색 바지를 입혀보겠습니다.
정답입니다. 결과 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결과 보기 버튼을 꾹 눌러서 결과를 한번 볼까요?
옷 입히기 레벨 일 결과입니다.
자, 보미와 함께 옷 입히기 게임 즐거우셨나요? 기억력이 팡팡, 두뇌가 튼튼해지는 소리가 들리셨을 건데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다시 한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